아, 예, 예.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앉아서 언니가 너무 많은
전국 투어 마지막. 그 뒤는 어 괜찮아.
그냥 그냥 해줄게.
그냥 해준다고요?
야, 쪽쪽 붙는 담요. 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음.
자, 왔어요, 왔어요.
바밀락장으로 선을.
아하, 수라벌벌.
수아벌벌 다 모였어.
어,
고스톱.
아,
뭐야, 정말. 미치겠네.
나이스, 나이스. 통박, 통박. 와, 나다.
아, 선, 선. 어.
하나 빼 가져가시고.
언니들 고스톱 치는 거 실물로 보는 게 그냥 웃겨.
나의 이상형.
야, 혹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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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야, 언니들 스냅 나오네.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있나요? 쓸 있나요?
준비하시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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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자,
삐용 삐용. 나 흔들었어.
어, 야, 그 흔들었으면 이렇게 흔들어야지.
흔들었어요.
그치?
죄송한데요. 그리고
많이 잊어버렸네.
쭉 들어갈게요.
네. 어, 네.
쭉 들어갈게요.
아.
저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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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지영 씨!
어머,
아, 뭐야, 왜 이래? 아, 진짜. 아, 너무 오버하시네.
회장님, 우리 회장님.
아니, 선배님.
아, 선배님.
어, 이제 절해야 되는데.
이제 다시 사랑하네. 구멍난 가슴에 우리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얼마나 얼마나 더 벌써 며칠째
아니, 여기 대기실이에요.
길 터드려야 되는데.
아니, 대기실, 아니, 우리가 다른 대기실이 없고, 이렇게 주세요.
아니, 아, 아니, 레드 카펫 깔아드려야 되는데.
아니, 그레이 네.
저기 카펫이라도.
저는 독방만 써서 여기 앉을 수가 없어요.
저희가 잠깐 나가 있을까요?
자, 백지영 씨 좋아하는 거 여기 있으니까 걸어와서 먹어요.
저희가 잠깐 나가 있을까요?
자, 백지영 씨 좋아하는 거 여기 있으니까 걸어와서 먹어요. 걸어와서 먹어요.
내가 그것 때문에 앉는다.
아니, 걸어와서 먹어.
내가 이것 때문에 앉는다.
어, 걸어와서 먹어.
아, 지금 이거, 이것도 신발도 벗어야 되는 거야?
네. 언니 벗겨드릴게요.
아, 됐어! 야, 야, 이러지 마. 야, 하지 마.
벗겨드릴게요.
야, 하지 말라고.
아니, 껴드릴게요.
아니, 야, 얘네 왜 이래?
아니, 아니, 언니 앉으세요. 언니 앉으세요. 언니 앉으세요.
얘네 원래 아니래.
아니, 언니 앉으세요. 뭐야, 신발이.
야, 네가 맡겨.
보통 신발이 아니야, 이게.
네가 맡겨. 야, 잠깐만.
어려운 거 신고 왔어, 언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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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길지 말고.
아, 양말이 또 왜 이렇게 귀여운 거 신고 왔어?
아, 진짜 양말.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양말을 왜 이렇게 귀여워?
이 언니 근데 심지어 우리가 신발 벗길지 모르고 양말 신경 못 썼네.
아, 그럼 당연하지.
귀엽지? 아이고 우리 언니.
아니 근데 보풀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내가
<laughs> 양말 이 정도면 한 사 년 신었는데
딸 양말 아니에요?
야, 너네 무슨 집에서 실크 양말 신고 있냐?
지금? 아니, 아니 언니 돈 많은데 이렇게 양말을 좀.
이 언니가 대기실을 후배랑 안 쓰지 않아, 언니? 요즘에는?
아니, 나는 같이 쓰고 싶은데 같이 못 쓰게 해, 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오늘은 이렇게 같이 써. 이렇게 우리 다 같이. 괜찮아요?
여기
괜찮으세요?
그래요, 괜찮아요.
많이 불편, 많이 불편한 것 같은데.
근데 보니까 안 괜찮아도 갈 데가 없어.
괜찮으세요?
아, 저번 날에 선배님이랑 프로그램 같이 한번
마땅히 뭐 갈 곳은 없지만.
어, 어.
했거든요. 그래서 저 대기실 누가 쓰고 있다고 해서 선배님 대기실에 잠깐만 있어요.
응.
오시기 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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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저, 저희 집보다 더 좋아요, 대기실이.
인상 썼어. 아, 진짜?
네, 어디에서 어디 화장실 더블유 화장실 있고 거 음식도 쫙 깔려 있고.
그때 했지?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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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거기 화장실에 욕조가 있더라고요.
정말 좋아해. 어? 언니, 욕, 언니. 노래 부르기 전에 노, 노, 욕조에서 <laughs> 반신욕 해야 돼?
욕조가 왜 있어요?
초아야, 너 내 대기실 들어와가지고 투어했니?
아, 와, 여기 거의 녹화장이다 이러면서.
아, 진짜 그 정도야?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주택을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놓은 데라 내 대기실에 이제 화장실하고 욕조가 딸려.
저 혹시 그러면 대기실 이렇게 할 때 뭐 이렇게 조건이 있나요? 뭐 무슨 에비앙 물 꼭 있어야 된다는 둥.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
어.
근데 알아서 준비해줘.
알아서. 어. 그러니까 본인은 원하지 않는데 그냥 알아서 알아서도 이렇게 세팅을 해준다.
난 원하지 않아. 어. 그럼 난 이게 좋아, 나는.
어.
좋잖아. 어,
진짜예요?
언니, 우리가 불편, 우리가 불편해, 우리가 불편해.
좋잖아. 어, 나 좋아. <laughs> 아, 네가 불편해.
우리가 불편해요. 어, 불편해. 우리가 너무 불편해요.
아니, 왜 얘는 카메라에 빨간 불만 들어오면은 이렇게 얘기하다 자꾸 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죠?
얘 자꾸 나한테 너무 다가오는데 얘 왜 이러는 거야.
밀착 취재.
아, 진짜.
아니, 나는 궁금한 게 언니가 대기실에서 고스톱을 쳤다 그러잖아요.
네. 음.
나는 근데 본 적이 없거든.
네. 이 얘기 많이 했, 했죠?
아니 제가
아니, 주변에서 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
제가 이게 대기실에서 뭐, 뭐 하세요? 뭐 이런 얘기 물어보다가 예전에 뭐 요분과 또 우리 유리 씨와 제가 이제 이제 쳤는데 예전에 저희가 자주, 자주 타고 다녔던 밴 있잖아요.
응. 유리 씨. 응.
네네.
그 뒷좌석을 쫙 피면 한 네 명 정도는 충분히 어, 쫙쫙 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충분히 앉지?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 셋이 이렇게 이제 앉아가지고 백지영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반다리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껴놓으시고
자세 나온다.
뭘 껴?
어, 너무 싫어!
발 왜 발에 껴?
네.
와, 진짜 타짜다.
그러니까 어떻게 끼는 거냐면 이제 봐봐, 이게 이렇게 발가락이 있잖아.
와. 뭐 이거.
이렇게 껴놓으시고 네.
맞아. 맞아. <laughs>
이게 화제가 돼서 진짜로 쳤냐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이지혜 씨가 거기다가 또 살을 더 붙이셔가지고 뭐 대표님들 같이 쳤다고.
아, 진짜 진짜구나.
어?
네네네, 맞아요. 백지영 씨는 사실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 지금 가도 거의 국장님하고 같이 화투를 치실 정도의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이런 <laughs> 이제 역사를 사실 함께 했고, 요즘에
언니 너튜브.
아, 맞다. 나 유튜브 하고 있어요.
언니 너튜브. 아, 요즘에 떡상했던데.
예, 유튜브 하고.
네, 언니 저 쫄면 먹는 거 진짜 재밌게 봤어요.
알지, 알죠. 나 원래 잘 먹는 거. 나 되게 잘 먹잖아요.
네, 알죠, 알죠, 알죠.
되게
알죠.
근데 나는 그거를 사람들이 내가 잘 먹는 걸 다 알고 계신 줄 알았어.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나는 그걸 이렇게 먹었는데 응, 응.
떡상이 됐구나. 이 언니 먹을 때 여기가 여기 그 구강구조 여기 약간 요 하관을 보면 정말 여기가 진짜 이렇게 <laughs> 맛있게.
아, 그 좀 햄스터 같이 이렇게.
네. 햄스터처럼 맛있게.
어.
제가 볼 때 성시경 씨의 먹을 텐들의 일, 백지영 씨의
어.
들, 들 먹은 것처럼.
먹방인데 어, 들.
와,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언니.
이름.
귀엽다. 너무 귀엽다.
데려다 놓고 뭐 쪽쪽 빨아먹는 거는 이지혜가 최고야.
먹어봐요. 먹어봐요. 우리 지금 시청률 좀 올라가게 먹어봐요.
어, 근데 언니 이거 아까 언니가 그게 아니라 언니 발가락에 꽂았던 거잖아요.
<laughs> 시청률 올라가게 좀 먹어봐요. 아유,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
저거.
우리는 다
큰 거 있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함께해.
우린 함께 마셔.
지는 안 먹고 놔주잖아, 지금.
가까이서 언니가 먹는 거 보니까 확실히 언니가 뭔가 맛있게 드신다.
진짜 맛있게 먹어. 하관,
맛있게 드셔.
저는
하관이 달라.
어.
너무너무 음식이 맛있어요. 어. 많이는 못 먹는데
아멘.
맛있게 먹.
<laughs>
그 내가 먹을 음식을 이렇게 딱 생각하고 그 국물이 들어가는 그 순간을 생각하면
어.
음.
아, 침이 막. 음.
진짜 맛있게 먹어. 근데 요즘에 눈물이 좀 많아졌어요?
아니, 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겁나 울어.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
아, 언니도 갱년기인가 봐. 자꾸 울어. 재혼이면 되게 좋은 자리 아니에요?
와이프 옆에 이렇게 딱 서 있는데 됐어, 오빠 이제 됐어.
음.
이제 오빠 행복할 일만 남았어. 막 이런 마음이 드니까 갑자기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
어.
아, 근데 좋은 사람이야.
음.
눈물이 많다라는 건 진짜 좋은 사람이야.
사람이 착해서 그래.
남의 어떤 걸 삶에 굉장히 동요를 하고 같이 공감하고 이 공감 능력도 뛰어나요.
맞아, 맞아.
근데 내가 그래서 이 언니 이렇게 공감 능력 뛰어나고 모든 사람은 다 저렇게 하면 어떻게 혼자 살까 하는데 다음날 까먹어요.
맞아. 야, 너 진짜 얘 진짜 너무 무서워. 와, 진짜 장난 아니야.
그 결혼식에 이비 그 이상형이 계셨단 말이에요.
어? 어? 누구?
네.
형준이 오빠 결혼식 날?
네.
무상의 나 알지.
언니는 알죠?
누구 누구 누구? 손석구, 손석구.
무상의 아이콘.
아, 나 얘기 들었어. 얘기 들었어, 얘기 들었어.
손석구 씨 좋아해? 어떻게 연결해?
에? 아, 뭐 좋아해요.
헬스 있는데 또 그게 연결고리가 안
좋아합니다.
아니, 근데 거기까지는 내 캐파가 안 되고
생기나?
어. 아니 형준이 오빠를 얘기를 하면 되지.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해볼게요 이러고 그냥 입 씻는 거 나 너무 싫어.
그럼 언니 하지 마. 내가 할게.
아니, 그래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임형준 씨한테 전화해 지금.
아니 그럼
그러면은 너 형준이 오빠한테
임형준한테 전화하면 되지.
연락처 좀 없어?
전화를 해봐.
아, 임형준한테 전화하면 되지.
와, 전화
전화를 해봐.
뭐 하고 있어.
걸면 너무 웃기겠다.
어.
아니 형준이 오빠한테 전화해서.
와!
그래. 아니 이거 우리 스피커폰으로 해서
재밌다, 재밌다. 진짜 노대본 이런 게 재밌지.
아이비 소개팅 해달라고?
다리 편하게 앉아, 편하게.
이지의 맛에 걸려들었어, 임형준.
아, 나 이, 이런 거 티비에서, 티비에서 보다 처음 보네.
최우수상 왜?
오빠, 나 내 전화 기다린 것처럼 바로 받으면 어떡해.
아, 여기 우연치 않게 또 눈앞, 눈앞에 있었어, 전화기가.
오빠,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딸내미 랑 노나 보다.
응.
아이비 있잖아, 아이비. 가수 겸 뮤지컬 배우.
나?
나는 뭔 소리야.
오빠 말고 아이비, 아이비 가수
대화가 안 돼.
아이비, 어, 아이비, 아이비.
유혹의 소나타 아이비.
어, 어, 아, 알지, 알지.
아이비가 참 애가 괜찮더라고. 근데 내가 소개팅 소개팅 해주려고 그러는데 그 손석구 씨가 혹시 그 공석 티오가 있어?
아, 그럼. 어, 어. <laughs> 아, 나 뭐 개인사는 잘 모르지.
<laughs> 공석.
그, 뭐, 어, 우리 처남 있는데.
그래? 그럼 한번 물어봐 줄 순 있잖아.
처남한테 넘긴다고?
진정해.
처남, 음, 우리 처남.
진정하고 진정하고 너무 괜찮은 처자인데 그 유혹의 소나타 굉장히 유혹을
그런가? 음. 아이비 씨가 나이가 손석구 씨하고 비슷한가?
이비가 팔십이 년생, 팔십이 년생.
팔이, 팔이 년생.
손석구 씨랑 또래
음.
나이를 왜 물어봐.
또래지.
팔십 몇 년생인데?
저보다 어릴걸요?
손석구 씨가 팔십사 년생.
어, 좋다.
아, 딱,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오빠 딱 좋아. 딱 두 살 그 연상이 잘 살아.
너무 좋다.
잘 됐으면 좋겠다.
오빠도 좋은 일
아니, 저 영혼 좀.
아니, 오빠도 좋은 일 있으는데 좀 좋은 일 좀 많이
야, 떠넘기시네.
음.
뿌리게. 하여튼 문자를 한번 넣어봐봐, 오빠.
잘 됐으면 좋겠다.
답이 오는지 안 오는지 꼭 연락 줘.
음. 어, 그럼, 그럼. 음.
그 일자 없어져 이제 일십이더라도 알려줘야 돼.
일십!
알았어.
알았지? 알았어, 고마워.
알았어. 음.
응.
연락 왔으면 좋겠다.
웃겨, 어떡해. 김치 국물 장난 아니다.
왜 기분 좋지?
아직 한 잔도 안 보냈는데.
진지하게 진지.
살짝 설렜지?
아, 아, 네.
살짝 설렜지?
아, 왜 나도 옆에서 설레는데 막.
그런 게 행복이야,
아, 재밌다, 재밌어.
어.
너무 좋잖아.
이비야.
아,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맞아. 지금 이 순간 행복하면 되지 뭐.
네가 진짜 얘기를 잘한 게 읽씹이라도 알려줘 했으니까 읽씹 못하겠다.
때마다 언급. 네. 네. <laughs>
오.
즐겨봐 E채널.